특검들이 지금 수사를 하고 있다 보니까 종교계도 수사하고 국힘당 의원실도 줄줄이 수사를 하고 너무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이거를 또 우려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
박상혁 민주당 수석대변인이 종교인과 종교시설에 대한 수사는 각별히 절제된 모습이어야 된다라면서 필요시 성실한 수사에 협조하도록 요청하는 방법도 있을 것이라고 제시했습니다.
협조를 안 하니까 강제 수사하는 거 아닙니까? 지금까지 채해병 특검 이거 조사가 시작된 지 2년이 넘었어요. 그런데 그동안 이 사람들이 구명 로비에 연루됐었다는 거 밝히지도 못했고, 그래서 특검을 만들어서 강제 수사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종교인과 종교시설에 대한 수사는 각별히 절제돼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? 종교계가 일어나면 종교계한테 자제하라고 해야 되는 게 사실 여당의 역할 아닙니까? 자, 그리고 우원식 국회의장도 국회의원들 수사하는 거 적당히 해라라는 식으로 입장을 냈어요.
국회 내 강제력 동원은 신중해야 하며 임의 제출 형식이 바람직하다라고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습니다.
이미 제출을 할 거면은 압수수색을 하겠냐고. <laughs> 지난 수년간 윤석열 일당들이 저지른 사건들에 대해서 검찰들이 수사 제대로 안 해서 열받아서 지금 특검을 만들었는데 특검이 수사하는 것에 대해서 우려를 표시해요? 더 빠르게 수사를 해야 된다. 더 강력하게 수사를 해야 된다. 이런 입장을 내도 모자랄 판인데 국회도 적극 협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국회의원 사무실 압수수색하는데 국회의원들이 다 달려와서 공무집행을 방해하고 있는 것을 규탄하셔야지. 근데 특검을 규탄해요? 자, 이런 선비 노릇하는 사람들 지금 국민주권 시대에는 어울리지 않습니다.